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 바로 삼성에스디아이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금일 현재 시간, 어, 이월 십삼일이고요. 어, 한 시 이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저는, 어, 보유의 의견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종목이 더 이상, 어, 밑으로 빠져야 될, 어, 구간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어, 저의 개인적인 판단인 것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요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가신다라고 하면 그래도 회복의 가능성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자, 어떤 부분에서 그래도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설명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를, 어, 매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무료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인데요. 숫자 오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자, 숫자 오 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다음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이번 주에는, 어, 우리가 한화 시스템을 밀었죠. 어, 이월 십일 날, 어, 분명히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한화 시스템이 어때요? 어제 급등했었고 오늘도 역시나 뭐예요? 급등이 나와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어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맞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화 시스템 뭐예요? 오늘 추가적으로 십사 퍼센트씩 올라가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만큼 저희가, 어, 이런 추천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한 여기 보시면 저희가 한국무브넥스 이런 건 하지 마라 그랬죠. 결국에는 어, 어제 십오 퍼센트 빠지고 오늘도 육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맞죠? 자, 그리고 한에어로스페이스 화요일날 급등했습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목표가 오십만 원을 제시를 했고요. 맞죠? 지금 그러면 얼마냐라고 물어봤을 때 오십만 원을, 어, 돌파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십이만 원이잖아요. 어, 이 부분이 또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다. 언제 이야기했느냐? 우리가 보이시죠? 일월 이십삼일이고 지난주에도 한 번 더 언급해드렸습니다. 이거 사야 된다. 어, 분명히 말씀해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월 십일일에도 뭐예요? 우리가 루미루라고 하는 종목으로 또 육 퍼센트의 수익 아주 소소하게 가지고 왔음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일월 이십칠일 날 말씀드렸다. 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어떻습니까? 어, 십일 날 되니까 뭐예요? 어, 급등이 나왔다. 월요일 날은 이게 급등을 했죠. 우리가 이번 주에 총 세 가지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었고요. 두 번째가 바로 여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세 번째가 바로 한화시스템이다. 어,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세 종목 모두 올라갔고요. 더구나 한화시스템은 오늘도 급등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뭐예요? 나는 수익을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종목을 아직 나는 어떤 거 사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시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숫자 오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다음 주에 어, 급등할 종목 저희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어, 다음 주 되기 전에 미리 사세요. 또 월요일날 급등할 수 있으니까 어, 오늘 보내서 내일이라도 준비해서 매수를 하시면 좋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늘은 그래도 상승이 나옵니다. 하지만 상승의 폭이 너무 작다라는 거 상당히 어, 좀 아쉽기는 해요. 어, 현재 구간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라고 하면 하락의 추세가 아니고요. 지금부터는 어, 횡보라고 보셔야 됩니다. 어, 즉 이십만 원에서요. 여기 이십이만 오천 원 요 사이가 어, 횡보를 한다. 그래서 여기 사이에 이제 갭을 두고 옆으로 계속 밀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주가는 많이 망가졌어요. 사분의 일 도막 같습니다. 그럼에도 어, 사분의 일 도막 아니죠. 오분의 일 도막이 같습니다. 아, 사분의 일이 맞죠? 어, 사분의 이사팔이니까 사분의 일 도막이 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유의 의견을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이유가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요. 음. 자, 보유입니다. 보유의 이유를 드리는 이유는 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현대차에서 뭐라고 합니까? 앞으로 어, 어, 뭐요? 자체적으로 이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어내겠다. 언제? 삼월 달에 만들겠다. 그 이야기를 좀 했었습니다. 맞죠? 그러면 사실상 이 완성차 업체라고 할 수 있는 현대차가 전고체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현대자동차 전기차에 전고체 배터리를 쓰겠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이제 어, 전 세계적으로 추세가 리튬이온 배터리보다는 전고체로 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는 것이죠. 자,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꿈의 배터리로 불리고 있는데 어, 이론적으로는 화재의 위험성, 폭발의 위험성이 거의 제, 제로 샘포, 어, 제로 퍼센트다. 그렇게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이제 가장 좀 화제가 됐던 게요, 전기차가 불탔다라는 거 맞죠? 어, 불이 탔는데 이게 뭐 중국산 배터리라서 탔다 요렇게 볼 수도 있는 거지만 우리나라 국산, 어, 특히 에스케이온에, 어, 달렸던 이 배터리도 탄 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알기로는 국산 배터리도 어쨌든 전고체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전고체로 갔을 때 이 전고체에 대해서 이미, 어, 미리 선점을 해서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 누가 있느냐? 어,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로 저는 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어, 엘지엔솔, 그 다음에 어디죠? 어, 에스케이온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전고체에 대해서 선두주자는 누가 뭐래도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물론 엘지엔솔도 전고체에 대해서 연구개발하겠다라고 의지를 밝히긴 했습니다. 그런데 직접적으로 돈을 투자해서 전고체 배터리를 연구하는 기업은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현대차에서 전고체 배터리 만들면 이거 만들어봐야 아, 못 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현대차에서 만드는 배터리하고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만드는 배터리하고는 아마 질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지 않겠느냐. 왜냐, 배터리를 원래부터 만들어 놓은 업체에서 만드는 거하고 배터리를 한 번도 만든 적이 없는 회사에서 만드는 거하고는 분명히 시행착오를 겪을 것이고 차이가 많이 날 것이다. 어, 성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능적인 측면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어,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앞으로 이제 전고체 배터리 시대가 온다면, 어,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배터리를, 어, 선보일 수 있지 않겠느냐. 어, 저는 그렇게 판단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배터리 업계가 굉장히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그건 팩트죠. 어, 팩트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한국판 아이알에이 법안을, 법안이 발의되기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어쨌든 그 유럽 쪽에서는 오히려 이 전기차 시장이 성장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이 있습니다. 또한 현대기아차가 인도에 진출을 했고 인도 시장에서 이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면 분명히 삼성 에스디아이 쪽에서도, 어, 매출이 좋아질 가능성이 남아있다, 여지는 남아있다라고 봅니다. 또한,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특히나 삼 사 중에, 그러니까 엘지엔솔, 에스케이온에 비해서 이에스에스 쪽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에스에스 쪽, 어, 여기는 뭐예요? 수요가 대단히 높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생산량을 늘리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이차 전지가 만드는 비중을 조금 줄이고 이에스에스가 생산되는 양을 늘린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삼성 에스디아이의 재무가, 어, 상당히, 어, 좋아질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 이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지금 현재 캐즘이라고 하죠. 요 캐즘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일시적인 현상이고요. 뭐 천년 만년 이렇게 계속 이어져가는 그런 게 아니에요. 캐즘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일시적으로, 어, 일시적으로 수요가 위축이 되는 그런 현상을 말, 말해서 우리는 캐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작년에 이제 캐즘이 나왔는데 올해 이제 하반기로 가면 조금씩 해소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뭐예요? 어, 보유를 할 필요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것이죠. 다만 이 종목에 대해서 몰빵을 한다라거나 뭐 계속해서 이것만 사야 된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이미 보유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어, 굳이 억지로 추가 매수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횡보 구간에 들어왔고요. 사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가다가 주가가 조금 올라왔을 때 그때 사도 늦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 나는 단가가 팔십만 원이에요라고 하면 사서 단가를 내려야 되겠죠. 왜냐, 여기서 팔십만 원 가는 거, 가는 거는 솔직히 장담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이십만 원에서 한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가는 거는 그렇게, 어, 그렇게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것이다라고 하는 게 저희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자, 그게 맞다라고 하면요. 저는, 어, 만약에 팔십만 원, 뭐 칠십만 원, 육십만 원이다라고 하면 어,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 낮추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나는 이게 백 퍼센트 몰빵했는데 또 사야 된다 이런 거면은 하지 않는 게 맞고 좀 관망의 자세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도 저는 어, 이 종목이 많이 망가진 종목이지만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도 좀, 어, 힘을 냈으면 참 좋겠다. 힘들어도 좀 버텨줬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이천이십칠 년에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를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는 조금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어, 좀 가지고 가셨으면 좋지, 좋겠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좋아요하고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무료로, 무료로 제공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인데요. 문자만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다음 주에 급등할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다. 그 말씀을 전해드려요. 따라서, 어, 저희 급등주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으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들 아깝지 않습니까?
한화시스템 보여드렸잖아요. 야, 이거 그 증거 자료가 있냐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있습니다. 있으니까 당당하게 말하는 거겠죠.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이월 십일입니다. 맞죠? 한화시스템 방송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사백이십구에 보, 보셨잖아. 사백 명 이상이 봤단 말이에요. 이런 걸 가지고 어떻게 거짓말을 합니까? 맞죠, 여러분들? 어, 이런 것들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한화 에어로스, 어, 페이스 어때요? 방송했나요? 안 했나요? 방송했잖아. 했다고 일월 이십삼일, 십사일, 이월 십일일에도 했다고. 이거 더 간다. 이런 거 잡아야 된다. 계속 계속 추천해 드려 왔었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또 뭐 했습니까? 아, 이수, 어, 스페셜티, 어, 맞죠? 스페셜티 케미컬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라고, 어, 어제도 말씀드렸고, 맞잖아요, 이거. 어, 요 말씀드렸고, 여기 일월 이십칠일 날 얘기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모아라, 계속 모아라, 대놓고 적었잖아요. 맞죠? 어, 급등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월요일에 급등했잖아요. 이런 것들을 받아가셔가지고, 어, 죄송합니다. 이런 것들을 받아가셔가지고 뭐예요? 어, 수익을 많이 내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그리고 현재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이 오 번이니까 문자 보내서 빨리 다음 주 올라갈 종목 빨리 잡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참고로 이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을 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가고 있으니까 또 참고해주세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